오늘 성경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28장 31절부터 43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8장 31절에서 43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너는 에봇 받침 겉옷을 전부 청색으로 하되 두 어깨 사이에 머리 들어갈 구멍을 내고 그 주위에 갑옷 깃같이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석류를 수놓고 금방울을 간격을 두어 달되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한 금방울 한 석류, 한 금방울 한 석류가 있게 하라. 아론이 입고 여호와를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와 성소에서 나올 때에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너는 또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그 위에 새기되 여호와의 성결이라 하고 그 패를 청색끈으로 관 위에 매되 곧 관 전면에 있게 하라. 이 패를 아론의 이마에 두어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드리는 성물과 관련된 죄책을 담당하게 하라. 그 패가 아론의 이마에 늘 있으므로 그 성물을 여호와께서 받으시게 되리라. 너는 가는 베실로 반포 속옷을 짜고 가는 베실로 관을 만들고 띠를 수놓아 만들지니라. 너는 아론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만들며 그를 위하여 띠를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관을 만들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되 너는 그것들로 네 형 아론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에게 입히고 그들에게 기름을 부어 위임하고 거룩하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 직분을 내게 행하게 할지며 또 그들을 위하여 베로 속바지를 만들어 허리에서부터 두 넓적 다리까지 이르게 하여 하체를 가리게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나 제단에 가까이하여 거룩한 곳에서 섬길 때에 그것들을 입어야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아니하리니 그와 그의 후손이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아멘. 우리가 살다 보면 기독교인으로서 우리가 우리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이런 고민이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것과 우리의 삶, 우리의 사는 것을 어떻게 조화롭게 연결시킬 수 있을까? 이것이 어찌 보면 우리 믿는 자로서 우리가 가지는 최대의 숙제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성경을 볼 때마다 우리는 그 관점으로 늘 바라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그래서 오늘도 이에 대한 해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발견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출애굽기의 이제 후반부 말씀을 같이 살펴보고 있는데요. 성막에 관한 내용 중에 제사장의 의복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에게 성막을 짓고 또 제사를 드리도록 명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성막을 짓는 방법에서부터 또 제사장이 입어야 할 의복을 만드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제사장 의복을 만드는 것을 이제 살펴보면서 하나님이 명하신 이 제사장 제사장 의복을 입는 이 제사장이 과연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또 이 의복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이것들을 같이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우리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그 목적이 무엇인가 같이 한번 생각해보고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 주제, 그것을 직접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36절인데요. 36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너는 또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그 위에 새기되 여호와의 성결이라 하고. 오늘 말씀 출애굽기 28장 31절부터 43절까지는 제사장의 의복 중에서 겉옷을 만드는 법, 그리고 패를 만드는 법, 속옷을 만드는 법, 속바지를 만드는 법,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오는데요. 이 36절은 그 중에서 패를 만드는 법에 관한 구절입니다. 여기 보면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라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근데 이 패는 쉽게 생각하면 판입니다. 판. 순금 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어로도 플레이트라고 하는데, 이 판에다가 36절에 보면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도장을 새기는 방법으로 그 판 위에 새기라라고 이제 되어 있죠. 그 새기는 내용이 뭐냐면 마지막에 나오죠. 여호와께 성결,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그 판 위에, 순금 판 위에 새겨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새겨서 어디에 두냐면 37절에 그 말씀이 나오는데요. 그 패를 청색끈으로 관 위에 매되 곧 관 전면에 있게 하라. 이 판을 관 위에 매라고 나옵니다. 이 관은 영어로 터번인데 그 제사장들이 머리에 두르는 천을 말합니다. 그래서 관 위에 이렇게 매는데, 이렇게 매는 건데 관 전면에 있게 이렇게 그 판이 이렇게 판에 이렇게 이마에 이렇게 있게 하라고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 이마에는 지금 순금으로 된 판이 있고 그 순금 판 위에는 뭐라고 써져 있죠? 여호와께 성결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것이 무슨 뜻인가? 이 여기 성결이라고 번역한 것은 히브리어로 코데쉬라고 해서 거룩이라는 단어와 같은 뜻입니다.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것은 곧 하나님께 거룩함, 하나님을 향한 거룩함이라는 뜻입니다. 거룩함이라는 것은 우리가 교회에서 설교 들을 때마다 많이 들으셨겠지만 구별되다, 분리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구별됨, 하나님을 향한 구별됨을 뜻하는 것이 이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거룩함이라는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것을 말할 때 가장 먼저 등장하는 것이 바로 이 거룩함입니다. 여호와께 성결, 여호와께 거룩함, 구별됨, 분리됨.
이 제사장의 이마에 그 여호와께 성결 이것이 붙어 있기 때문에 제사장이 다른 백성들과 구별된 자라는 그런 의미에서 구별됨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성품을 드러내시고 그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의미로서의 거룩함, 그 구별됨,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거룩함, 구별됨은 죄로부터의 구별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삶을 크게 둘로 나눈다면 죄로부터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붙어 있느냐, 아니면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서 구별되어서 죄에 붙어 있느냐, 이 두 가지라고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거룩함, 구별됨, 분리됨, 이것은 죄로부터 분리되고 구별된, 그래서 하나님께 붙어 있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단어가 제사장의 이마에 써 있다고 했죠. 이마에 글을 써놓았다는 것이 상징하는 것, 그 의미하는 바는 매우 큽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사람을 보면 제일 먼저 얼굴을 보게 되어 있죠. 얼굴을 보는데 이마에 이제 글씨가 순금으로 된 판에 글씨가 써져 있는 겁니다. 거기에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써 있는 것은 그 사람의 소속과 정체성과 그 사람의 삶과 역할과 하는 모든 것들을 함축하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함축의 내용은 이 제사장이 어떤 존재를 원하고 진정으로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직접적으로 이마에 새겨 넣은 것이 바로 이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패라는 겁니다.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서 죄로부터 구별된 자여야만 합니다. 제사장이 맡은 역할은 백성들이 죄와 연결된 것을 끊어내고 죄로부터 분리된 존재로 하나님께 붙어 있도록 그렇게 하는 역할을 맡은 자가 제사장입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성결, 거룩함, 죄로부터 구별되고 분리된 자로서 살아가야 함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제사장 의복이라는 것은 이 의복 전체가 이 순금판에 새겨져 있는 내용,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만들도록 짜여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앞부분에 31절에서 35절까지에는 제사장의 그 겉옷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31절 보면 이렇게 나오죠. 겉옷을 전부 청색으로 해라.
그리고 33절에 보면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석류를 수놓고 금방울을 간격을 두어 달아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석류 하나, 금방울 하나, 석류 하나, 금방울 하나 이렇게 무릎까지 오는데 그 밑에 방울 하나, 석류 하나 이렇게 돌아가면서 쭉 매달게 만들라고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35절에 보면 아론이 성소를 들어갈 때와 나올 때 이제 몸이 움직이게 되겠죠. 그러면 밑에 있는 방울이 딸랑딸랑 하는 겁니다. 그러면 35절 뒤에 뭐라고 나오죠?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방울 소리가 나면 사람들이 아는 겁니다. 아, 제사장이 살아있구나. 이것을 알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제사장이 거룩하지 않은 상태로 성소에 들어가게 되면 방울 소리가 나지 않는 겁니다. 이 거룩함, 구별됨, 이 문제는 여호와께 성결함의 문제는 제사장에게는 목숨이 걸린 그런 문제였습니다. 뒤에 속옷에 대해서도 한번 볼까요? 40절, 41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40절, 너는 아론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띠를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관을 만들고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되. 41절, 너는 그것들로 네 형 아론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에게 입히고 그들에게 기름을 부어 위임하고 거룩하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 직분을 네게 행하게 할지며. 그러니까 제사장에게 속옷을 입히고 기름을 부어서 위임하고 거룩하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밑에 속바지에 관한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지은 제사장의 의복을 입는 것이 하나님께 구별된 삶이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그 의복을 입는 것을 통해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28장 맨 앞부분에 제가 지지난주에 설교했었는데 28장 4절에 보면 거룩한 옷을 지어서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이 제사장 의복을 거룩한 옷이라고 한 것은 그 옷에 죄로부터 구별되어야 한다는 그 의미, 오늘 말씀의 표현으로 하면 여호와께 성결하라는 그 의미가 그 의복 속에 암시적으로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접적으로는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그 의미가 의복을 입는 것 속에, 의복 속에 암시적으로 담겨 있고, 직접적으로는 어디에 쓰여 있죠? 네, 그 순금판에 여호와께 성결, 이마에 있는 폐, 그 판에 쓰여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지난주 설교 때는 이 제사장이 의복을 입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제사장이 의복을 입어서 거룩하게 되는 것처럼 우리 또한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한다, 이렇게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실제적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죄로부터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이것에 대해서 좀 더 실제적인 고민과 또 적용을 함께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께 퀴즈 하나를, 질문 하나를 내보겠습니다. OX 퀴즈니까요. 50대 50입니다. 한번 맞춰보세요. 자, 질문입니다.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교회를 열심히 다녀야 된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O냐 X냐? 자, 3초 드리겠습니다. 셋, 둘, 하나. 자, 교회를 다니기 위해서, 아니죠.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교회를 열심히 다녀야 된다. 맞는 말일까요? 틀린 말일까요? 헷갈리십니까? 네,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교회를 열심히 다녀야 된다. 뭔가 맞는 것 같긴 한데 제가 이 질문한 뉘앙스를 보면 뭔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좀 헷갈리는 것 같기도 합니다. 사실 이 질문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그것은 거룩한 삶이 마치 교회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생각해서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사람은 그러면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냐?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 무조건 맞다라고 단정짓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지 않은 케이스, 교회를 열심히 다녔지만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은 아닌 그런 케이스를 제가 하나 말씀드리자면 저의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제가 청년 시절 때 이야기입니다. 제가 청년 시절에 아주 교회를 열심히 다녔습니다. 저희 옛날 YMCA 근처에 선릉역에 화평교회라고 굉장히 제가 열심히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열심히 교회 생활을 했는데 거의 교역자도 아닌 청년의 입장에서 교역자실에 살다시피 하고 교역자들과 많은 대화를 나누고 열심히 봉사도 하고 교회에서 일 있다 그러면 무조건 달려가서 일을 하고 주일에는 사역자만큼 살았습니다. 오전 7시에 집에서 나와서 오전 예배 드리고 봉사하고 점심 먹고 청년부 예배 드리고 소그룹하고 그리고 저녁 예배 드리고 그러면 집에 돌아오면 한 10시쯤 됐어요. 그러면 이제 집에 돌아오면서 <laughs> 오늘 하루를 하얗게 불태웠다 이러면서 그렇게 청년 생활을 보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였을까요? 문제는 저의 일상을 완전히 놔버렸다는 겁니다. 제가 학생으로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그렇게 자기 일상생활을 잘 했으면 상관이 없는데 학생이라는 사람이 공부도 열심히 안 하고 그저 교회에만 올인해서 살아갔던 것이죠. 이렇게 교회 일에만 열심히 몰두하던 저의 삶을 과연 거룩한 삶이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지금 이 자리에 이제 세 명이 있습니다. 저와 최 목사님과 또 김범래 형제가 청년이 지금 방송으로 같이 도와주고 있는데, 제가 방금 한 얘기를 듣고 우리 범래 형제가 아, 내가 지금 인생을 잘못 살고 있구나. 아, 교회 봉사하는 거 다 때려쳐야겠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면 이제 잘못 생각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은 균형을 잃어버린 신앙, 균형을 잃어버린 삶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어떤 삶의, 저의 잘못된 삶의 배경에는 거룩함에 대한 잘못된 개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분지어서 생각하려는 그런 시도들이 우리 마음속에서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그런 잘못된 개념들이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을 잘못 이끌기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구분짓는 겁니다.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딱 나누어서 거룩한 것은 교회, 예배, 영혼, 신학, 믿음, 목회자 이런 것들은 다 거룩한 것이고, 속된 것은, 네, 자막 나오나요? 네. 속된 것은 세상, 개인의 생활, 육체, 일반 학문, 이성, 목회자가 아닌 일반 직장인 이런 것들은 다 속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룩한 것을 더 높게 평가하고 속된 것을 더 낮은 가치로 치부해버리려는 그런 생각들. 이것을 성속 이원론이라고 합니다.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이원화시켜서 구분지어서 생각하려는 것이죠. 이런 생각이 여러분 지금 들으면 무슨 뭐 이렇게 되게 말도 안 되고 이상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것이 정말 맞다고 생각하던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목회자의 길을 간다 그러면 굉장히 막 거룩하고 정말 신앙이 좋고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일반 직장을 가지면 굉장히 좀 이렇게 속되고 이렇게 좀 저급한 것으로 생각하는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 역사 속에서 많은 깨어있는 신앙인들과 여러 과정들을 통해서 이제는 거룩함이라는 것이 신앙적인 어떤 고유 영역에만 제한된 것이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에서 나타나야 할 성격이라는 것이 강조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거룩함은 교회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일어나야 한다는 것을 깨닫고, 교회 생활뿐만 아니라 우리의 개인의 삶 속에서 거룩함을 되찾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뿐 아니라 세상 속에서 우리 2022년 표어처럼 성전 안으로 세상 속으로, 세상 속으로 나아가서 거룩함을 드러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 이것을 위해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책인데요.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이 되지만 바로 이 책입니다. 이 책이 뭐냐면 제목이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이라는 책입니다. 로버트 멍어라는 분이 쓰신 책인데요. 아주 쉽게 쓰였습니다. 어떤 한 사람이 나오고 예수님과 이렇게 대화를 해나가는 그런 책이죠. 이게 새가족 교육, 우리 교회에서 새가족 교육을 하면 이제 나눠드려서 읽으라고 이제 나눠드리는 책인데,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모셔드린 후에 생활의 모든 영역에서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삼는 모습을 내 마음을 집으로 비유해서 이렇게 묘사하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 가운데 어떤 서재, 주방, 침실, 벽장 이런 공간이 있는데 그 각 영역 속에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 가지 이제 그 마음의 영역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제가 처음 읽었을 때 인상적이었던 것은 여기 이제 오락실이 나옵니다. 오락실은 뭐냐면 나의 노는 공간, 친구들과 교제하는 공간, 취미 생활하는 그런 공간인데 그런 곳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다, 이런 개념을 그전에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그냥 예수님은, 그러니까 완전히 성속 이원론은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laughs> 오락실까지 예수님이 오실 곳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었죠. 근데 이 책을 통해서 그런 생각을 하니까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신다라는 것에 대한 그 개념이 굉장히 확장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책의 주인공에서도 마찬가지로 오락실에 이제 예수님이 같이 가자 이렇게 하니까, 아, 예수님은 오시면 즐겁지 않을 거야 하면서 같이 못 가게 하고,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후회하고 오락실에 같이 이렇게 모시고 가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오락실 이제 얘기를 이제 같이 나누려다 보니까 요즘 게임 문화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제 지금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이 게임을 막 열심히 하시지는 않겠지만 요즘 게임 문화를 보면 얼마나 지저분하고 그 속이 얼마나 험한지 모릅니다. 전혀 모르는 사람과 같이 한 편이 되어서 이제 게임을 합니다. 근데 게임을 하는데 우리 편이 잘 못한다. 그러면 이제 서로 이제 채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채팅을 하는 거기서 굉장히 험한 말들이 오고 가는 거죠. 채팅이 이제 각 팀끼리도 할 수 있고 전체에게도 보낼 수가 있는데 그 못하는 사람에게 엄청난 비난의 메시지를 이제 욕과 함께 하는 겁니다. 근데 요즘은 또 신고 기능이 생겨서 욕을 하면 이제 신고가 되고 얼마 동안 게임을 또 못하고 이런 기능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욕하지 않고 최대한 상대방을 기분 나쁘게 비난하는 그런 것들을 막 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서로 막 기분 나빠서 이제 화가 나면 그걸 참지 못해서 이제 현피 뜨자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잘 모르실 텐데 현피 뜨자는 건 각자 PC방에서 이제 게임을 하다가 화가 나서 같이 만나서 싸우자라는 <laughs> 뜻입니다. 이제 현피 뜨자 그래서 이제 막 20대 청년이 막 하다가 이제 화가 나서 현피 뜨자고 해서 가보면 막 초등학생이 나오고 막 이런 막 일들이 막 일어나는 겁니다. 이런 게임 세계 속에 얼마나 그리스도가 없는 문화가 자리 잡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런 게임 문화 속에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신다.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생각해 보지 못한 그런 영역이죠. 그리고 거실 같은 공간, 아까 내 마음 그리스도 집에서 거실은 사람들과 이제 만나서 대화하고 교제하는 공간으로 나오는데, 여러분 뭐 특별히 그 중에 이제 아이를 가진 학부모들끼리 이제 만나서 대화를 하다 보면 좋고 아름다운 대화들 나누면 참 그렇게만 나눈다면 참 좋겠지만, 어떤 경우에는 은근히 서로 자기 자랑하고 자기 자식 자랑하고 뭐 시샘하고 질투하고 이간질하고 뭐 그런 일들이 그런 대화들 속에서 심심치 않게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런 모임들, 그런 사교 모임들 가운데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겁니다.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이 책은 아주 간단하고 쉬운 책이지만 놀라운 깨달음을 주는 책입니다. 아직 안 읽어보신 분들은 꼭 읽어보시고 읽어보신 분도 다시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합니다. 이 책을 통해 배우게 되는 개인의 삶의 영역에서 거룩한 삶을 사는 방법. 그것은 우리 개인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는 겁니다. 거룩한 삶을 위한 두 가지 중에 첫 번째 소개해드린 것이 책이라면 두 번째는 사람입니다. 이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이 개인의 삶의 영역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한 방법으로서 제시되는 것이라면, 두 번째는 개인이 아니라 사회 모든 영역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주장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 카이퍼라는 사람입니다. 이분이 네덜란드의 신학자인데요. 또 네덜란드의 수상 정치인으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아주 독특한 이력을 지니셨는데 이분이 어떤 주장을 했냐면 하나님은 교회뿐만 아니라 사회, 국가, 과학과 예술 이런 모든 영역에서 주인이 되시고 만물의 창조주로서 주권적인 통치를 하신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이분이 만든 단어가 영역 주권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영역 주권을 처음으로 주장한 분이 아브라함 카이퍼입니다.
영역 주권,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를 행사하신다는 것이죠. 교회에서만 하나님의 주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회 각 분야, 예술, 학교, 정치, 국가, 가정, 회사 이런 모든 영역에 하나님이 주권이 있다는 것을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 아브라함 카이퍼가 한 유명한 말이 있는데요. 뭐라고 하냐면, 한글만 읽어보겠습니다. 인간 존재의 전 영역 중에서 만물의 주권자이신 그리스도께서 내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으시는 곳은 단 한치도 없다. 그러니까 여기 영어로는 마인 이렇게 내 거야 라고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주장하지 않는 곳은 한 군데도 없다. 여기 한 군데는 스퀘어 인치라고 해서 <laughs> 1제곱인치도 없다라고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그만큼 모든 영역이 그리스도의 주권 아래에 있다는 것을 주장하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모든 영역이 그리스도의 주권 아래에 있다는 것이 마치 학교는 모두 다 기독교 학교여야 되고 예술가들은 다 무슨 십자가, 교회 이런 것만 그려야 되고 정치는 무슨 기독당 이런 당이 집권해야 된다. 우리나라 국가를 집권해야 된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영역 주권이라는 것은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로 각자 고유의 영역을 인정하는 것이 영역 주권의 의미이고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이 속한 사회의 모든 영역 안에서 겸손하게 자신에게 맡겨진 역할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해 나가야 한다라는 것이 영역 주권의 의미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이긴 합니다. 회사에 다니는 직장인은 자신이 해야 할 역할을 열심히 하는 것이고 요리사는 요리를 맛있고 아주 예쁘게 먹을 만하게 요리를 하는 것. 그리고 기업인은 정직하게 회사를 운영해 나가는 것. 그런 것이죠. 이 아브라함 카이퍼가 주장한 이 영역 주권, 이 사회 모든 영역에서 그리스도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보았던 여호와께 성결하게 삶을 살아가는 것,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사는 것, 이것과 연결을 지어서 우리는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각자 속한 사회의 영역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겸손하게 최선을 다해서 우리의 맡은 역할을 감당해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고 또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죄로부터 구별되고 죄로부터 분리된 성실하고 겸손한 그런 삶, 그 역할들을 각자의 자리에서 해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내가 속한 사회에서 나의 역할, 내가 속한 영역에서 사회 영역 가운데 나의 역할이 무엇인가, 가정에서, 학교에서, 나의 일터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생각하고 기억하면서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 지혜와 능력을 달라고 간구하면서 그 역할을 감당해 나가야 되는 것이죠. 무엇보다 죄로부터 분리된 하나님께 붙어있는 자로서의 삶의 모습을 살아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각자의 삶의 사회 영역 가운데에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여호와께 성결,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구별되고 분리된, 죄로부터 구별되고 분리된 자의 삶, 주 안에서 그렇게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